안녕하세요. 젬스톤 티비입니다. 부동산 시장 침체가 심화되는 가운데 지난달 서울에서 거래된 아파트 열 채 중 여덟 채가 기존보다 싸게 팔렸습니다. 아파트가 기존 거래가격 대비 오억 원 이상 급락한 사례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아파트 거래량은 역대 최저치를 갱신했습니다. 최근에 언론 보도 등에 따르면 지난 구월 서울에서 거래된 오백십삼 개 타입 아파트 중 칠십칠 점 육 퍼센트가 기존보다 하락한 금액에 거래됐습니다. 기존보다 상승한 거래 비율은 작년 칠월에서 팔월만 해도 칠십 퍼센트 이상에 해당됐으나 올해 들어서는 시장 침체가 심각해지면서 이십 퍼센트대로 추락했습니다. 개별 단지별로는 송파구 신천동 아파트 전용 백사십사 타입이 실거래가 팔억 원이 하락한 이십오억 원에 거래됐으며 주변 잠실동 아파트 전용 팔십일 타입도 기존 최고가보다 오억 원 낮은 이십구억 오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아파트 급매물도 안 팔리는 거래시장 침체는 더 심각합니다. 국토교통부가 공개한 구월 서울 아파트 매매량이 팔백오십육 건으로 지난 이천육 년 관련 통계 집계 이후 역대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수도권 아파트 매매량도 오천백십오 건으로 칠십오 점 칠 퍼센트 줄었으며 전국 아파트 매매도 일만 팔천이십팔 건으로 육십칠 점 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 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